여러분, 제가 살다 살다 감곡면에 대리운전으로 올 줄이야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여기 보이시죠? 음성군 감곡면 이제 막 도착했고요. 여러분, 대리운전을 잘 하고 싶은가요? 돈을 많이 벌고 싶은가요? 방법이 단순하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 방법은 그래도 웬만하면 제가 오래 해봤지만 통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차입니다. 구월 칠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일곱 시 거의 가까이 됐네요. 오늘은 제가 다른 여느 때의 토요일과 좀 다르게 살짝 좀 어, 지각했네요. 어제 좀 무리해서 그런지 좀 푹 자고 음, 숙면을 푹 했습니다. 일어나 보니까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 오늘 어디든지 갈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토요일 그렇게 뭐 재밌고 성적이 좋지 않아요. 멀리 가는 게 보여야지 가는데 일단 그런 콜이 보이질 않아, 내 눈에는. 그래서 항상 집중하고 시간을 한두 시간 정도 대기 시간으로 날려버리는 경우가 허다한데, 요게 항상 딜레마입니다. 그 멀리 가는 콜 하나 잡기를 위해서 계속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는 거. 그래, 기다리다 보면은 언젠간 뜨기는 하거든요. 그게 언젠가가 언젠가냐가 문제죠. 그래서 항상 저는 음, 어느 정도 적정선에 딱 떨어지면은 그냥 살짝 빠져도 그냥 일단 갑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우선 눌러서 가고 시작을 하잖아요. 그때부터는 이제 술술술술 풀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너무 높은 것만 바라보고 있다 보면 시간을 죽이는 건 뭐 다른 사람들도 아마 동일할걸요. 그래서 중장거리를 좋아하시는 기사님들의 특징, 너무 기다리다가 시간을 죽이다 보니 대리운전을 포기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어, 오늘은 내려놓고 살짝만 맞아 떨어지면 가까운 거든 먼 거든 그냥 빨리빨리 움직여 보도록 하고요. 날씨가 너무 좋네요. 자, 오늘도 한번 행복하게 열심히 한번 일해보도록 하자고요. 오늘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와, 적당한 거 잡았다. 좋아, 가자. 삼숭동에서 포천중학교. 고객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네, 네네.
양주 자이 육 단지로 방문드리면 될까요?
예, 예, 예.
아, 자이 육 단지 몇 동으로 방문드릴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바로 시작합니다. 눈에 바로 띄어가지고 잡았고요. 양주 자이 육 단지에서 포천중학교 신읍동이죠. 여기 삼만 원이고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세요? 예. 우와.
자, 와, 포천중학교에 도착. 되게 힘들어요. 전동 넣었다 빼는 것만 해도 힘 다 빠지겠네. 오늘 콜 한 네 개 탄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기분입니다. 어, 가구 운송 차량인데 배송차에 가구가 꽉 차 있으니까 아예 전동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운전석 뒤에 침대룸 있죠. 거기밖에 안 나오는 거 있죠. 그래서 진짜 진짜 힘 빡 줘가지고 올렸거든요. 조금만 무겁거나 전동이 컸어도 아마 힘들었을 겁니다. 자, 여기 포천 시청 근처나 아니면은 구읍리 청송공원 쪽으로 이동해 볼 생각입니다. 지금 일곱 시 사십 분이니까 시간 너무 좋네요. 군내면 청송공원 앞입니다. 여기서 대기하고 있고요. 제가 여기로 온 이유는 일단 제 차가 여기에 있으니까 어, 반경 십 킬로미터에서 뜬 콜 중에 그나마 가성비가 있는 콜을 차를 이용해서 자유롭게 어, 두 번째 콜을 이용할 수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직 아홉 시가 안 됐기 때문에 여기 군내면 구읍리 자체에 뭐 음식점이나 이런 데서 대리콜이 나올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것처럼 옥정동 이만 안 됩니다. 요거를 이제 기다렸다가, 아, 옥정동 이만 원대, 내가 지금 삼만 원에 왔는데 이만 원대는 못 갑니다. <laughs> 여기서 일단 기다렸다가 어, 가성비 넘치는 게 뜨면 바로 움직여 볼 계획이고요. 최대한 시간을 조금 그래도 좀 가성비라고 하면 사만 원대? 아니면 외곽으로 나가는 거, 이런 거를 좀 원하고 있습니다. 옥정동을 토요일날 가면 절대 안 됩니다. 그냥 집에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잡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외에 조금 약간 좀 외곽 사이드로 가야 되는 게 맞아요. 구리든 어디든 그냥 옥정동만 아니면 돼요. 옥정동 솔직히 말씀드리면 토요일 날은 진짜 동네 콜만 떠요. 동네 양주 관내 있죠. 덕정, 덕계, 막 삼숭, 고읍 여기만 엄청 많이 뜨기 때문에요. 차라리 열두 시쯤에 가면 나가는 거라도 잡을 수 있는데 지금 가면 와, 헬, 헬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한번 대기 한번 해보고 괜찮은 거 십 킬로미터 내에 걸어보고 뜨면 차로 이동하든 아니면 근처에서 뜨면은 바로 가든 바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오, 잡았어. 군내면 칠팔공 어디야? 육 점 오 킬로미터. 아, 어디야? 어디? 삼발라? 팔만 원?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네네, 사장님, 네네.
아, 안녕하세요. 고객님, 그 골프장 클럽하우스에 계신 거 맞죠?
네네, 클럽하우스 저기 주차장으로 오시면 돼요.
한 십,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네. 전동의 키 크기가 얼마나 되죠?
아, 제가 조금해요.
그래요?
예.
그러면 뭐, 한 사람, 아, 그, 보조석에 실을 수 있나요?
예, 상관없습니다.
아, 네네, 그러면 돼요. 저희는 두 사람이라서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동할게요.
네.
예. 자, 다음 콜 두 번째 삼발라 씨씨라고 보이네요. 여기에 오른쪽에 이정표 보고 쭉 올라가는데요. 대략 사 킬로미터 이동해야 합니다. 전동휠 타고 가도 될 것 같고요. 클럽하우스에서 도착지가 송파구 삼전동 돼 있네요. 칠만 구천 원 티맵 카드콜입니다. 그래서 올라가고 있고요. 고객님한테 전동휠 말씀드렸는데 두 명 가시는데 큰 건 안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작은 거라고 얘기했더니 어, 보조석에 싣고 가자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차피 삼발라 씨씨 자체가 접근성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타고 가거나 아니면 자차 또는 택시 이런 거를 이용해서 올라가야 되는 곳이라 어, 신속하게 이동해서 바로 송파 삼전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파 가시는 고객님 계세요? 삼전동이요? 삼전동이요. 아니, 예, 티맵 대리 부르신 거 맞죠? 예, 안녕하십니까? 아, 고객님 오래 기다리셨죠? 예, 혹시 들리는 데 있으신가요?
아닙니다. 저 가락 저기 아까 제가 삼전동으로 말씀드렸는데 그 가락시장 쪽으로 좀 가주세요.
아, 바로. 예. 예, 그, 예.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 방이동 먹자골목으로 변경돼 가지고 이렇게 오게 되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대리운전 콜을 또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어, 외곽으로 뻗어나가는 거, 서울권 말고 경기도권으로 나가는 거를 어, 잡을 계획이고요. 시스템 켜보고 또 다음 대리운전 콜이 있는지 볼게요. 여러분, 대리운전을 잘 하고 싶은가요? 돈을 많이 벌고 싶은가요? 방법이 단순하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 방법은 그래도 웬만하면 제가 오래 해봤지만 통합니다. 프로그램을 딱 켰을 때 아, 이거 좀 애매하다 싶은 건 무조건 눌러서 가야 됩니다. 안 그렇고 그거를 좀 패스를 하잖아요. 그럼 시간이 늘어지고 그 다음에 계획에 차질이 생기고 가격을 보게 되고 계속적으로 이제 어, 딜레마에 빠지게 되거든요. 그 딜레마를 극복하는 방법은 프로그램이 켜자마자 어, 갈만한 콜이 보인다 그러면 바로 그냥 눌러서 가는 게 돈을 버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각자 개인마다 생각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의 생각에 판단에 맡기도록 하고요. 아, 오늘 상대적으로 좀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 방이동에 와가지고 제가 대리운전 콜을 음, 살펴봤을 때 여러 군데 가는 게 떴긴 떴거든요. 일단 원삼면, 처인구 원삼면 칠만 원이 제일 아까웠고요. 두 번째는 이천 반고동이었나? 거기가 육만 원짜리가 하나 바닥에 또 떨어졌어요. 이게 자동 배차가 들어와야 되는데 이 두 콜 다 모두 바닥으로 떨어지는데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요즘에는 로지 자동 배차가 의미가 없나 봐요. 아, 바닥 콜을 눌러야 되는 이런 상황이라 좀 머리가 아프네요. 자, 그래서 일단 저는 어, 장안동이라고 떴길래 어, 장안동? 어디지? 요금이 너무 비싼 거예요. 장안동. 우리가 생각하는 그 장안동이잖아요. 동대문 그 장안동. 그래서 어, 눌러봤죠. 그랬더니 보니까 평택에도 장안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칠만 이천 원짜리 잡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풍납동에서 출발하는 거랑 대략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떴네요. 그래서 요걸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찍어 놓으신 거 보고 하면 되죠? 네. 감사합니다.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맞습니다.
브레이크 밟고. 예, 밟은 상태에서. 예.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직진으로 가면 서정리역이고 오른쪽은 송탄 출장소인데 진짜 오랜만에 와가지고 까먹을 정도예요. 여기 한 일 년 만에 와보나 봐요. 저 서정리역 쪽으로 가볼 생각입니다. 보통 뭐 송탄 출장소나 서정리역 둘 중에 하나를 어 여기 오면 컨택을 하는데요. 제가 항상 여기 오면 서정리 쪽에서 대리운전 콜을 잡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오랜만에 와보니까 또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아, 웬만하면 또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있으면 좋을 텐데 꺾거나 올라가거나 있는 거 있으면 보고 바로 한번 가볼게요.
일 킬로미터 앞 서정빌딩 사거리에서 천안, 평택시청 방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거다 싶으면 바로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서정파출소입니다. 지금 프로그램 다 켜놓고 대기 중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송탄 출장소 부근이고, 전 항상 여기 오면 고덕 조키랑 그 다음에 여기 이충동 이쪽 일대에서 대리운전 콜을 기다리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거 위주로 가야겠죠. 금액이 중요합니다. 올라가는 거든 내려가는 거든 이게 일단 맞으면 출발하는 건데요. 자, 이게 지금 분위기상 뭐 뜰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기사님들이 많이 없어요. 중간에 대부분 이제 시청이나 이런 데 계실 거란 말이에요. 조개터나 이런 데. 저는 여기서 콜만원을 활용해서 올라가는 거 위주로 해서 세팅을 해놨고요. 티맵 여러 가지 다 켜놨습니다. 아, 오랜만에 여기서 당진이 뜨면 당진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일단 중요한 건 이겁니다. 요금 맞으면 바로 갈 거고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콜이 뜰지 저도 궁금한데 여기서 또 좋은 콜 잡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 평택에서 끝날 바에 여러분, 여기는 지금 서정리역 근처인데 아까 제가 도착한 장안동에서 이곳이 뜹니다. 제가 여기를 처음 가보고요. 다리 건너는 가봤거든요. 어디냐면 다리 하나 차이로 충청도와 여주를 넘나드는 바로 그곳입니다. 음성군 감곡면 오향리 팔만 천 원. 카카오로 떴고요. 한 시간 거리 팔만 천 원이면 뭐 나쁘지 않은데, 아, 어려운 결정입니다. 가서 제가 버저비터 가능할까요? 와, 고민스러운데 안 되면은 이천이라도 나와야 될 상황이라 뭐 이천 바라보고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음성군 감곡면 오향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여러분, 제가 살다 살다 감곡면에 대리운전으로 올 줄이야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여기 보이시죠? 음성군 감곡면 이제 막 도착했고요. 운행을 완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금 콜이었고요. 어, 계좌이체 받아서 어, 완벽하게 또 주차까지 끝냈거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일단 여기가 충청도랑 경계 지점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장호원 시내로 한번 가보려고. 장호원 터미널에서 픽업, 아, 씨, 가능할까? <laughs> 지금 두 시 사십구 분이거든요. 시계 보면 시간이. 이 시간에 과연 제가 나갈 수 있을까요? 나가면 진짜 이거는 기적이다. 기적이 일어나는 거다. 자, 여기 다리 넘어가면 바로 앞에가 장호원이거든요. 다리 기준으로 충청도 음성군과 장호원을 경계로 나눴나 봐요. 아, 장호원 여기 시장인 것 같은데 완전 불이 싹 다 꺼졌거든요. 와, 멸망이다. 터미널이 여기 앞에 있긴 한데, 아니 여기서 뭐 나올 것 같지도 않아 보이는데 뭔가 잘못된 것 같거든요. 와, 멸망이다. 잘못 온 것 같다. 딱 보아하니까 여기가 메인 도로이긴 해요. 여기 보면 장호원 시장, 왼쪽에는 약간 어, 현대식 건물? 뭐 이런 느낌? 느낌이 여기다. 오, 그래요. 구시장하고 완전히 차이가 나네요. 여기가 메인 상권 같아 보여요. 오페라 노래방 있고, 여기 하나 둘 셋 사거리, 삼거리 비사 삼거리. 제가 여기를 세 번째 오는데 장호원 삼거리, 여기가 메인 핵심인 것 같거든요. 아, 잡을 수 있을까? 아, 잡을 수 있을까? 아. 어? 아, 씨, 깜짝이야, 씨. 예, 안녕하세요. 커피를 하나 먹고 희망을 걸어봤는데, 아, 안 뜹니다. 한 시간 반 가까이 기다렸거든요. 이제 좀 있으면 광주 가는 첫 차가 뜰 시간이라, 아, 도무지 답이 안 나오네요. 제가 뭐 광주 쪽으로 갈 일이 없으니까요. 버스 타고 이천까지만 나가도 한 시간 서다 가다 하는 이제 버스다 보니까 한 시간 가까이 걸릴 것 같아요. 그럴 바에는 그냥 여주로 바로 가가지고 제가 투루카를 타고 복귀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여주 쪽에서 가는 게 오히려 더 빠르거든요. 아, 아쉽네요. 뭐라도 하나 잡아볼까 하고 욕심을 좀 부려봤는데 전혀 소식이 없습니다. 거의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렸는데요. 와, 진짜 단 하나도 안 뜹니다. 제가 십오 킬로미터를 놨어요. 십삼 킬로미터 부근에 가남읍 태평터미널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좀 보려고 계속 지켜봤거든요. 아, 결국에는 답이 없습니다. 여기서 네 시 오십 분에 광주 가는 버스가 있어요. 마을버스가 백십사 번인가? 여주 쪽으로 안 가고, 어, 부발 갔다가 이천 갔다 광주로 가는 건데, 제가 이천으로 들어가서 투루카를 탈 수도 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있죠. 그거 버스 타고 가면은 이게 한 시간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이 국도 타고 여주로 갈 겁니다. 여주 가가지고 지금 휠, 어, 충전소에서 만충했거든요. 그래서 여주 가서 여주에서 트루카를 빌려서 집으로 가는 게 훨씬 빨라요. 여주에서 가면 저희 집에 한 시간 십 분이면 가거든요. 이천에서 가는 게 훨씬 더 느립니다. 돌아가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어, 끝까지 희망을 갖고 뭔가 좀 잡아보려고 노력했는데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장호원에서 끝났습니다. 자, 여주로 가서 트루카를 빌려서, 어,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려줄 걸라 나라 나나라.